여러분, 습관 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세요? 그냥 뭐 매일 반복하는 행동? 근데요, 진짜 습관은 그런 단순한 반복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건 의지력 싸움이 아니거든요. 지금부터 행동이 어떻게 우리 몸에 거의 본능처럼 딱 자리 잡게 되는지 그 결정적인 증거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질문 한번 스스로한테 던져보세요. 언제쯤 그 습관이 진짜 내 것이 됐다고 느끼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물 마시는 거요. 어느 순간부터 이게 어, 해야 되는데 하는 숙제가 아니라 그냥 나의 일부가 됐잖아요. 바로 그 지점, 그 순간을 오늘 같이 찾아볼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아자, 아자 하는 다짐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진정한 습관은요, 우리 뇌 안에 있는 신경회로가 아예 물리적으로 재편되는 과정입니다. 행동이 생각 없이 거의 무의식적으로 툭 튀어나오는 거죠. 정말 깊은 변화예요. 자, 그럼 그 첫 번째 증거부터 한번 파헤쳐 볼까요? 네, 첫 번째 증거입니다. 바로 뇌의 물리적 증거. 가장 확실하고 근본적인 증거는 우리 머릿속에 있어요. 습관이 생겼다는 건 우리 뇌가 그 행동을 더 쉽게 처리하려고 아예 구조를 바꿨다는 뭐랄까 명백한 신호인 셈이죠. 진짜 습관의 첫 번째 신호탄, 바로 자동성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더 이상 아, 운동 가야 하는데 하고 막 머릿속으로 싸우지 않아도 그냥 몸이 저절로 움직이는 상태. 혹시 이런 거 느껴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가 아침에 양치할 때 자, 칫솔을 들고 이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그냥 하죠. 바로 그겁니다. 이야, 이 문장이 정말 핵심을 꿰뚫네요. 그렇죠. 습관은 사실 우리 뇌를 위한 거예요. 뇌의 에너지를 아껴주려는 아주 똑똑한 생존 전략인 거죠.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 하나하나를 다 의식적으로 결정해야 한다면, 와, 뇌가 그냥 터져버릴지도 몰라요. 습관은 그러니까 우리 삶의 효율을 높여주는 자동 지름길 같은 겁니다.
이걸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는 예시가 있어요. 바로 전 해병대 사령관이었던 찰스 크롤라크 장군 이야기인데요. 이분이 훈련 프로그램을 싹 뜯어 고쳤어요. 어떻게? 병사들을 계속해서 전투 상황이라는 자극에 노출시킨 거죠. 이게 일 단계예요. 그랬더니 이 단계, 뇌회로가 점점 강해지면서 마지막 삼 단계에서는요, 생각을 하기도 전에 몸이 먼저 반응하는 그런 무의식적인 행동이 나오게 된 겁니다. 대단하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신경학적 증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인데요. 바로 뇌의 보상회로가 켜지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는 선조체라는 부분이 활성화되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진짜 습관은요, 그걸 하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살짝 좋아져요. 미묘한 만족감 같은 거요. 하기 싫다는 저항감 대신에 어, 이거 하고 싶다는 열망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죠. 크롤라크 장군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일단 그 짜릿한 기분을 맛보면 그 즐거움에 중독된다. 와, 진짜 정확한 표현 아닌가요? 내가 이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 내가 이걸 해냈다. 바로 이 느낌, 이 짜릿함이 우리 뇌의 보상 버튼을 꾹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바로 습관을 더 강력하게 만드는 일종의 생물학적인 연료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뇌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결국 이건 우리의 행동으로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근데 진짜 습관의 힘은요, 모든 게 순조로울 때가 아니라 막 스트레스 받고 뭔가 일이 꼬였을 때 드러나요. 마치 리트머스 종이처럼요. 이 갈등이라는 시험대를 통과해야 진짜 내 습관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습관이 잡히기 전에는요, 머릿속이 진짜 전쟁터예요. 그쵸? 아, 해야 되는데 하는 천사랑, 아, 귀찮아 내일 해 하는 악마가 맨날 싸우잖아요. 근데 습관이 딱 자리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시끄러웠던 목소리들이 갑자기 조용해져요. 더 이상 에너지를 쥐어짤 필요 없이 그냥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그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단단한 습관은요, 밖에서 누가 뭐라고 하든 무슨 일이 생기든 쉽게 안 무너져요. 성공한 사람들 특징 중 하나가 뭔지 아세요? 바로 남의 비판을 무시하는 습관이래요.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주변 상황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나의 행동에 딱 집중하는 거. 이게 바로 습관이 내 삶의 일부가 됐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예요. 자, 이제 습관 형성의 가장 깊은 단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하는 것에서 되는 것으로의 전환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단순히 어떤 행동을 한다는 거 넘어서 그 행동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 정체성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딘 그라지오시라는 분이 정말 멋진 질문을 던져요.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는 여러분을 과거에 묶어두는 무거운 닻인가요? 아니면 미래로 나아가게 하는 강력한 프로펠러인가요? 와, 진짜 생각할 게 많아지는 질문이죠. 우리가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스토리 하나가 우리의 가능성을 막아버릴 수도 있고 반대로 폭발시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스토리는 지금 닻인가요? 프로펠러인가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그 닻을 프로펠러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습관을 통해서요.
아, 나는 운동을 해야만 하는 게으른 사람이야 라는 스토리를요. 나는 내 건강을 소중히 여기고 그래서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이야 라고 바꿔 쓰는 거죠. 이렇게 스토리가 바뀌는 순간 습관은 더 이상 힘든 노력이 아니에요. 그냥 나를 표현하는 자연스러운 방식이 되는 겁니다. 여기 진아라는 분의 사례를 보면 이게 정말 와닿아요. 진아의 원래 스토리는 뭐였냐면 나는 늙고 외롭고 이젠 더는 할 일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너무 슬프죠. 그런데 이분이 새로운 습관들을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스스로에 대한 이야기를 완전히 새로 썼어요. 그리고 결국 자신의 삶 전체를 바꿔버렸죠. 보세요. 작은 행동의 변화가 결국 정체성이라는 거대한 변화를 이끌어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이 모든 증거들을 가지고 스스로에게 물어볼 시간입니다. 그래서 내 습관은 진짜일까? 한번 최종적으로 점검해 볼 수 있는 기준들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
기억하세요. 딱 세 가지입니다. 뇌, 행동, 그리고 정체성. 첫째, 뇌가 변해서 그 행동이 생각 없이 나오고 심지어 만족감까지 주는지. 둘째, 어떤 힘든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그 행동을 유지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이걸 한다를 넘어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지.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맞아떨어질 때, 네, 바로 그때 그 습관은 진짜 여러분의 것이 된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모든 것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재창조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습관은 무엇이 될까요? 여러분의 뇌를 바꾸고 행동을 바꾸고 마침내 여러분이라는 사람의 이야기 자체를 새로 쓰게 될 그 습관 말입니다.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